The Alchemist 연금술사 83번째 수업입니다. The caravan, 대상은 would be, 뭐뭐일 것이다. Be very lucky, 매우 운이 좋을 것이다. 이 to가 뜻이 문제인데요. 앞에 이렇게 would나 will이 나오면 to는 뭐뭐라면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도달한다면 the oasis, 오아시스에. Reaching 뜻 두 가지입니다. 뭐뭐에 도달하다. 두 번째는 손을 뻗다, 손발을 쭉 뻗다 정도의 뜻입니다. The animals, 동물들은 were exhausted, exhausted, very tired. Exhaust는 속에 든 것을 다 바깥으로 빼내다 뜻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있는 힘을 다 빼냄을 당한 거니까 기진맥진한, 매우 지친 정도가 되겠습니다. And the men, 그 남자들은 talked, 말했습니다. Among, 뭐뭐 사이에서, 그들 사이에서 그들끼리, less, 더 적게 and 더 적게, 점점 더 적게 말했습니다. 말을 안 하는 거죠, 이제. The silence, silent, 조용한, silence, 조용, 침묵. Was the worst, bad, 나쁜, worse, 더 나쁜, worst, 가장 나쁜, 가장 나쁜 aspect, 측면, 면, 가장 나쁜 측면이었습니다. Of the night, 밤에. And 뭐 할 때? The mere, only 뜻입니다. 그저 groan, 신음소리 of a camel, 낙타의 신음소리마저도. 관계대명사입니다. 앞에 있는 낙타 신음소리를 말하겠죠. Before, 전에는 혼자 쓰는 단어입니다. Had ed, 비동사의 과거분사 앞에 had입니다. 그 전에죠. 전에는 뭐뭐이었던, nothing, 하나도 없는 것, 아무것도 아니었던 그 낙타의 신음소리. But은 그러나 말고 except의 뜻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를 제외하고, groan, 신음소리였던 것을 제외하고 아무것도 아니었던, 결국은 그저 신음소리에 불과했던 그 camel, 낙타의 신음소리가 now, 지금 frighten, 위협하다, frightened, 위협했다, everyone, 모든 사람을. Because, 왜냐면 뭐 때문에 it, 그것이 might signal, might, may 같은 뜻이죠. Signal, 신호, 신호를 주다. A raid, 습격.
습격의 신호를 줄 수도 있었기 때문에. Camel driver, 그 낙타 운전수가, 는 원래 비록 뭐뭐이지만인데요. 이렇게 콤마가 쓰였다는 거는 혼자 쓰는 겁니다. Though가 혼자 쓰이면은 however입니다. 하지만 그 낙타 운전수는 seemed 보였다 not to be very concerned. Concerned 두 가지, 관관, 관계가 있는, 관심이 있는. 관심이 있는 게 though가 지나치면 걱정하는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걱정하는 정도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는 여기서는 매우 걱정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With 뭘 가지고? The threat. Threat 위협. 전쟁의 위협을 가지고 걱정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I'm alive. Alive 살아있는. 난 살아있다네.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To the boy. 그 소년에게. As 세 가지 로서 때 때문에 뭔말 때 있죠? 그들이 먹을 때 a bunch 다발, 한 다발의 date. Date는 대추 야자수 나무의 열매입니다. 생긴 거는 야자수처럼 생기는데요. 그 열리는 열매가 야자가 아니고 좀 더 붉고 더 작은 열매들이 열립니다. 그것을 한 다발을 가져다가 모으는 거죠. 인터넷 한번 검색해 보시면 모양을 보실 수 있습니다. A bunch of dates. 한 다발의 대추 야자수 나무의 열매들을 먹을 때 one night 어느 날 밤에 with 뭐뭇을 가지고 no 하나도 없는, 하나도 없는 불을 가지고 장작불을 떼지 않고 and no moon 달빛도 없는 채로. When I'm eating 내가 먹고 있을 때는 that's 그것이 all 모든 것이야. 모든 형용사인데요. 형용사는 명사의 뜻을 늘 갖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다. 명사죠. I 주어, think about 뭐뭐에 대해서 생각하다 동사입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연달아 나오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야. If I'm on the march, march 행진, 또는 행진하다. 그래서 행진이죠. on은 붙어 있는데요. 동작에 붙어 있기 때문에 동작을 하고 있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내가 행진을 하고 있다면 I just concentrate. Concentrate 집중하다. 여기 cent가 있죠. 이 cent가 센터의 뜻입니다.
중앙이죠. 중앙에 집중하다. On marching. 행진하는 것에 집중한다. If I have to fight. Have 다음에 to는 99.9% must입니다. 만약 내가 싸워야만 한다면 it will be just as good a day. 좋은 날일 것이다. To 뭐뭐 할, 죽을 날일 것이다. As가 두 번 나오면 뒤에 as만 해석하고 앞에 as는 해석하지 않죠. 뭐만큼? Any 어떤 다른 뒤에 day가 반복되기 때문에 뺐습니다. 날만큼이나. 자, 여기 부분 좀 이상한데요. 좋은 날이 a good day입니다. A good day, 한 좋은 날인데요. 좋은 한 날이라고 쓰진 않죠. 영어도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순서가 바뀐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거는 앞에 있는 as 때문입니다. As나 so나 그리고 too죠. 이런 단어들은요, 뒤에 형용사를 씁니다. 근데 겸손하게 형용사 앞으로 자기가 들어가면 괜찮은데요. 특별한 동사다 보니까 앞에 있고 뒤에 있는 말 중에 형용사를 앞으로 끌어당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원래 모양하고는 좀 다른 형태가 되어 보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I don't live. 나는 살지 않기 때문에. In 어디 안에 either 둘 중에 하나 뒤에 꼭 or가 나오죠. 나의 과거 안에 살거나 or 또는 my future 나의 미래 안에 살지 않기 때문에. Interested 흥미가 있는. Only in 어디 어디에 분야죠. The present 현재에만 관심이 있다. Present 앞에 the가 붙어야지 현재가 됩니다. 그냥 the를 빼고 present만 쓰시면은 현재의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됩니다. If you can concentrate, 미국 사람들 con이라고 합니다. 그럽니다. Concentrate, 집중하다. 만약 너가 집중할 수 있다면 always, 항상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할 때 항상 on을 씁니다. On은 뭔가가 이렇게 한 곳에 모여지는 느낌을 쓸 때 on을 씁니다. The present, 현재에 집중할 수 있다면 you'll be a happy man. 너는 될 것이다. 행복한 사람이.
Will see, see 보다, 그리고 봐서 알다. 넌 봐서 알게 될 거야. 된 내용. 동사 앞에 there 해석하지 않죠. 있다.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Life. 생명이 in the desert. 사막 안에. 또 알게 된 내용. 두 번째 내용이죠. There are, there 동사 앞에 해석하지 않고 are 있다. Stars. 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In the heavens. Heaven은 천국인데요. S가 붙고 앞에 the가 붙으면 하늘을 나타냅니다. 하늘에는 in the sky와 같은 뜻이겠네요. And that 또 세 번째 아는 내용입니다. Tribesmen, 부족민들이 fight, 싸운다는 사실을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part, 일부분, 일부분이기 때문에 뭐에? Human race, 인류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인류의 일부분이면 반드시 싸워야 되나요? Life, 삶은 will be 일 것이다. A party, 파티일 것이다. For you, for 뭐뭐에 대해서, 뭐뭐를 향해서, 너를 향해서는 a grand, 큰 웅장한 festival, 축제일 것이다. Because 왜냐하면 life is 이기 때문에 the moment, 순간이기 때문에. 명사입니다. We, 주어, living, 살고 있다, 동사. 명사 뒤에 주어 동사는 앞에 있는 명사 설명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right now, 바로 지금. Two nights later, 이틀이 later, 지나고. As 뜻 세 가지, 로서 때 때문에 중에서 때겠죠. He was get, get 두 가지, 되다, 얻다. Getting, 그가 되고 있는 동안에 ready, 준비가 된, 준비가 되고 있는 동안에 to bed, 잠자리에 들, 당연히 잠자리에 들 때 아래로 내려가니까 down 해석하지 않습니다. The boy, 그 소년은 look, 보았다, looked, 보았다, for, 뭐뭐를 찾아서 the star, 별을 찾아서. 명사입니다. They, 주어, followed, 동사. 그들이 따라왔던 별을 every night, 매일 밤에. He thought, think, thought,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The 내용, the horizon, 지평선, 수평선 다 됩니다.
지금 여기는 사막이기 때문에 지평선이겠죠. A bit, a little, 약간, low, 낮은, lower, 더 낮은, than 뭐뭐보다, it, 그것, 그것은 지평선이겠죠. Had been, 더 전에 이었던 것보다, low 정도가 빠졌겠죠. 그 전에 낮았었는데 그것보다 약간 더 낮았다. Because 왜냐면 he seemed, 그는 보였기 때문에, to see, 보는 것처럼, stars, 별들을, on 뭐뭐 위에, the desert, 사막 위에, 사막 그 자체 위에. 지평선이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뒤에 별들이 있는데요. 별들이 지금 사막 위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It's the oasis. 저게 바로 오아시스야. Said 말했습니다. The camel driver. 그 낙타 운전수가. The Alchemist 연금술사 83번째 수업이었습니다.